사람은 익숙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성경에 보면 익숙한 환경을 철저히 거부하고 낯선 곳으로의 여정을 선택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믿음에 있어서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입니다. 그곳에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었습니다. 익숙함을 포기하고 낯섦을 통해 새로운 세계를 경험함으로 내 삶의 영역을 넓혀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에 보면 데라는 약 130세 전후에 바단 아람이라고 불리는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아브라함을 낳았고, 사도행전 7장에 보면 아브라함은 데라가 하란에서 죽은 후에 그곳을 떠나게 됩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찬란한 문명이 발달한 즈음, 문제는 이 도시들이 우상 숭배에 있어서도 최고점에 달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아브라함은 그곳에 안주하지 않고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을 따라가고자 했었을 때 갈 바를 알지 못하는 상태였다는 거예요. 세상의 모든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 세상의 자랑을 포기하기로 하고 믿음으로 진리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으로 들어간 길을 선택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리 신앙은 물질의 세계에서 나를 구분하여 진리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며, 베드로가 예수님께 여쭈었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는데 우리가 무엇을 받겠느냐고 묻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나의 두 아들을 선생님의 나라에 하나는 선생님의 오른쪽에 하나는 선생님의 왼쪽에 앉게 해달라고 간청을 하고 있어요. 부모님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정치적 승리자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확신했어요. 그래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께 승부를 걸었어요. 이 일에 부모도 동의했습니다. 재물이 많은 어떤 청년입니다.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얼핏 보면 이 청년의 질문이 귀하다 싶습니다. 영생을 묻는 젊은이가 유독 대견해 보이는 것은 격이 다른 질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부자 젊은이는 영생을 소유의 개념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명쾌한 대답이 물질 세계에서 생명은 소유한 것이라면 진리 신앙에서 생명은 내가 그 생명 안에 들어가는 것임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질이 주체가 되어서는 절대로 하나님이 다스리는 생명 세계에 들어갈 수 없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바울의 깨달은 그 진리신앙은 바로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주관하시는 생명세계에 내가 스스로 달려가는 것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은 세상과 사실 무관합니다. 생명세계를 향하여 뛰는 마라톤과 같은 것입니다. 도중에 포기하지 않고 완주하는 자에게 생명의 면류관이 주어지게 되어 있는 것이 옳습니다. 진리의 생명으로 들어가는 조건이 바로 믿음으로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를 위해 선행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순종하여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있어서 순종과 믿음, 이것이 진리의 생명 속으로 들어가는 에너지인 것이었습니다.